김경율 비대위원이 스스로 지옥불로 떨어지려고 아주 작정을 했구나.
오늘 좀 발언 수가 센데.
응?
오케이.
응?
네, 왜요?
김경율 비대위원이 이제 정치권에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렇죠. 한 달. 아니지.
금방,
과거도 정치적 행동을 봐야죠, 사실은.
아 그래도 어쨌든 공식적으로 예, 뭐 출마하겠다고 선언하고 뭐 지금 한 달도 안 됐잖아요.
예. 어쨌든 특정당에 입당한 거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한 달이 뭐야? 벌써 권력물이 푹 들었구나.
첫 번째 토크는 운동권 청산 vs versus 정권 심판론 대결구도 윤곽 잡히나인데요. 발언이 세요. 김경율 비대위원.
아, 김경율.
음.
김경율 비대위원의 발언이 지금 또 오후 뉴스를 다 휩쓸고 있습니다. 나를 고소해라. 제발 부탁이다. 나 좀 고발해라. 어떤 취지에서 나온 건가요?
아, 근데 사실 맞죠.
예, 네.
왜냐하면 그 윤건영 의원이 자기가 써야 될 사람을 그 말하자면 백원우 의원실로 보내가지고 인터넷에서 거기서 부정하게 이제 그러니까 말하자면 돈을 받게 한 거 아니에요. 엄밀히 따지면 국고횡령 아닌가요? 법조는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정상적으로 받아서 지급해야 될 그거를 다른 쪽으로 해가지고 그것을 자기가 손실하게 했으니.
김경율 비대위원이 회계사 출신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해서 이제 이 사람 주면 안 된다 얘기한 거예요.
그렇죠. 이제
이 사람을 공천 주면 안 된다. 물론 백원우 전 의원은 아니니까 윤건영 의원 주면 안 된다고 얘기한 거예요. 실제로 이게 1심에서 유죄 판결 나왔어요. 500만 원인가 얼마가 제 기억은 안 나는데 하여튼 그게 나와서 김경율 회계사가 이 얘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평당 건축비 노무현 그 기록관 얘기를 하면서 너무 과도하다.
네. 네. 네네.
그러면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이분이 이제 참여연대 때부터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저격하면서 이번에 정확하게 본질을 찍었더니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바로 이렇게 하려고 우리가 모신 거다라고 이제 한 거죠.
네네. 너무 좋아하죠.
그러니까 김경율로 인해서 이제 이 벌어졌던 좀 뭐 일종의 뭐 윤한 갈등도 원인이 되고 사천 논란도 되고 하니까 이제 김경율 비대위원이 아마 자기 스탠스를 확실하게 잘 잡으면서 내가 왜 여기에 불려왔는지를 존재감을 입증한 것 같아서 어쨌든 도발을 했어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 사건을 더 키우기 위해서 날 좀 고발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고발 안 하겠죠. 당연히 있는 걸 팩트를 얘기했는데 왜 고발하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김경율 비대위원의 희망처럼 되긴 좀 어렵겠다.
아, 고발 안 할 것이다. 그렇지만 사실은
음.
저쪽에서 고발 안 하죠.
고발이라는 건 제3자도 할 수 있어요.
아.
제3자 고발하면 되잖아요.
그럼 또 이게 또 고발 사주가 또 될까 봐.
아니 여당 쪽 시민단 서로 솔직히 다 알잖아요. 양쪽 시민단체 사실상 뭐 숨어있는 사주하는 거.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제 얘기는 김경율 의원, 비대위원이 지난 한 2주간의 마음고생을 털고 다시 좀 존재감을 과시하면서 한동훈의 운동권 청산론 혹은 586 청산의 논리적 근거와 그다음 확실한 그러니까 그 뭐랄까 이게 근거를 제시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근데 그거 뭐야?
야, 전 김경율 비대위원이 스스로 지옥불로 떨어지려고 아주 작정을 했구나.
오늘 좀 발언 수가 센데.
응?
오케이.
응?
네, 왜요?
그러니까
네.
김경율 비대위원이 이제 정치권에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렇죠. 한 달 아니지.
금방,
과거도 정치적 행동을 봐야죠, 사실은.
그래도 어쨌든 공식적으로 뭐 출마하겠다고 선언하고 한지 뭐 지금 한 달도 안 됐잖아요.
예. 어쨌든 특정당에 입당한 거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한 달이 뭐야? 벌써 권력물이 푹 들었구나. 검찰은 우리 편이구나. 내가 뭔 얘기를 해도 기소 안 하고 수사 안 할 거구나. 아주 마음 쭉 놓고 지금 막 발언하는 것 같은데,
아니 뭐 검찰 수사할 일이 뭐가 있어? 이게 뭐 명예훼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번지수를 잘못 짚었다. 김경율 비대위원 지금 가야 될 곳이 거기 아니에요. 국민의힘 아니에요. 그냥 제3지대에 있으면서 차라리 양쪽을 다 비판하면은 훨씬 빛이 났을 텐데 국민의힘으로 그냥 몸 푹 담그고 나니까 가가지고 맨 처음에 아직 야권 물이 덜 빠졌지. 시민단체 물이 덜 빠졌잖아. 그래서 세상 물정 모르고 김건희 와서 사과하라 그랬다가 갑자기 나를 데리고 온 비대위원장이 그냥 확 잘릴 뻔했잖아요.
혼났어. 예.
그러고 난 다음에 깨갱했지. 깨갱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말 쓱 바꿨잖아.
아이고.
도이치모터스 더 이상 왜 그래요? 지금 놀랬죠?
됐어요. 기침이 나왔어.
많이 놀랬죠? 저 때문에? 놀라실 법하다.
예, 역시 아니야, 김
미세먼지가 너무 세서.
그러니까
평론가님의 품격이 좀 놀란 듯해요. <laughs> 그래서 네.
아니 그 김경율 비대위원이 갑자기 태도를 싹 바꿔가지고 도이치모터스 더 이상 밝혀질 게 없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친윤계에서 아니 사람이 그렇게 발언했으면 책임 좀 져야 될 거 아니냐. 비대위원직 내려놔라. 이렇게 하니까 우리 한동훈 김경율하고 거의 나이 비슷할걸요. 그죠? 거의 한동훈 비대위원장하고 거의 비슷할 거예요.
73년생인데.
제가 알기로는. 조금 형이거나.
쳐볼게요. 예, 예, 말씀하세요.
네. 그러니까 막 보호해 주니까 이제는 그 품 안으로 이렇게 푹 들어가가지고 86 운동권 척결 세력의 최선봉에 서겠습니다.
좋습니다. 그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그 지금 태도로 나가고 있는데 사람, 그럼 저 형이네.
왜? 68년생. 네네, 형이에요.
형이 동생 품에 푹 안겨가지고 참 따뜻한 모양이다.
아니, 잠깐만.
그래가지고 그래서 태도를 탁 막 180도 바꿔가지고 한동훈의 티는 하나도 안 보이는 모양이지.
예.
윤석열 정부의 티는 하나도 안 보이고 민주당의 티만 보이고 그러는가 본데요. 그러니까 뭐 양쪽으로 다 티가 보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앞으로 밝혀질 내용이니까. 근데 최소한 시민단체 활동가나 자기가 정의롭다고 생각하는 활동들을 그동안 했으면 좀 정의롭게 행동하라. 그 충고 좀 제가 해주고 싶어요.
근데 당적을 이미 가진 분한테 왜 니네 당은 비판 안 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좀 너무 많은 거야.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들어가지 말았어야 할 정당에 들어갔다고 말하잖아요.
아니 그러면 예.
잠깐만, 이제 김경율 이야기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얘기는 한 예신 건데 한동훈 장관이 지금 내가 이래서 뽑았습니다 하면서 이제 두 분의 말씀이 죽이 잘 맞아요.
예.
모셨습니다. 내가 술잔이 식기 전에 들어오겠습니다.
교사로 오겠다.
막, 이러다 곧 소모될 겁니다. 기꺼이 다 저를 다 태워버리겠습니다. 이제 얘기 죽이 굉장히 잘 맞으시더라고요, 서로. 그런데 이제 이분이 상징하고 있는 것이 바로 운동권 청산의 상징 같은 존재는 건데 지금 운동권 운동권 청산임이 약간 구태의연한 프레임이다라는 세간의 평가에도 불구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더욱 박차를 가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떻게 보세요?
아니 먼저 얘기를 하시죠. 제가 평가는 제가
저는 아니 이거는
<laughs> 비판이 편해요?
나중에.
아니 한동훈 위원장의 그 지금 강점이 뭡니까?
<laughs> 알았어요.
어쨌든 뉴페이스잖아요. 정치 신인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정치권에 빚도 없고 말 그대로 관료하다가 지금 정치권 뛰어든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눈으로 보기에 또 과거에 검사로서도 정치권 수사도 해봤잖아요. 물론 정치를 다 악으로 규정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고인물을 좀 우리가 걷어내야 하지 않겠느냐. 지난 20년간 너무 많은 운동권 세력들이 이제 국회에서 말하자면은 실생활보다는 이념의 정치를 해왔고 그것이 뭐 문재인 정부 때 또 과도한 말하자면은 외교안보적 정책으로 나타난 적도 있었고 부동산 정책 그러니까 즉 시장을 이기려고 자꾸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서 뭐 민주당 입장에서도 사실 곤혹스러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걷어내고 새로운 말하자면 민생의 시대를 열어보자라고 한동훈 위원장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먹혀요. 왜 먹히냐?
먹히고 있어요?
먹히고 있으니까 반대 framing 나온 게 검사 독재 청산하자고 급하니까 들고 나온 게 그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먹히는 거죠. 그래서 왜 먹히느냐?
왜 조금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눈에 보이는 수치가 있을까요?
예.
먹히고 있다가?
아니 한동훈 위원장이 어쨌든 지금 대등한 적합도 조사에서 미래 지도자로 맘먹고 있잖아요. 이재명 대표와. 그거는 정치신이 짧은 시간 안에 단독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는 어젠다를 선점했기 때문이죠. 물론 그 지방을 다니고 하는 과정에서 당원들과 스킨십을 하지만 기본적으로 적합도 조사는 우리가 여론조사에서 세 가지를 보잖아요. 인지도, 그 다음에 선호도, 적합도를 보는데 알아야 좋아하고 좋아하면 찍어준다 논법이거든 이게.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한동훈 위원장은 알았는데 한동훈 위원장을 좋아하는 이유는 무언가 기성정치와는 다르다. 그것이 586 청산이 꺼내놓더라고 그 586이 586을 보내자는 게 아니라 이걸로 우리가 디딤돌 삼아 정치를 개혁하자는 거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시대에 대비하는 시대 정신으로 한번 가보자는 거잖아. 특정인들 걸러내자는 거예요. 그래서 한동훈 위원장이 얘기하는 게 우리가 누가 그랬죠? 임종석이가 좀 우리 586에 고마움 가져야 되는 거 아니야 얘기하니까 고마움 당신한테 가질 필요 없고 한때 우리가 존중한 건 맞지만 지금 미래 세대에게 우리가 미안함 가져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사과를 내가 거기다 하겠다는 한 건데 전 그런 측면에서 지금 이게 어느 정도 먹히고 전선이 자 보십시오. 뭐 김경율과 정청래, 그다음에 뭐 윤희숙과 뭐 임종석, 그다음에 윤건영과 태영호, 그다음에 뭐 이인영과 호준석.
윤희숙과 임종석. 이건 네.
어쨌든 지금 구도가 사실 총선에서 제일 눈길을 끄는 건요, 사람 간 대결이에요.
그런데 요게 재밌어요. 만약에 진짜 말씀하신 대로 단순 운동권 심판으로만 하면 당연히 운동권일 텐데 그래서 전면에 내세운 분들이 뭔가 그래도 경제적으로 뭔가 유능해 보이는 사람들, 특히 대표되는 사람이 윤희숙 전 의원이라든가 김경율 비대위원이란 말이에요.
네. 아, 재미없죠 그거는. 네. 그렇죠. 그다음에 호준석 같은 사람은 어쨌든 언론인 출신이고.
를 뭔가 좀 더 젊고 유능한 느낌이 있는 분들을 내세우고 그걸 다 최고 험지 국민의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과거에는
그러다 보니 경제와 혁신의 이미지가 좀 더 이렇게 있더라고요.
전선이 형성되잖아요. 여기는 고인물, 여기는 민생을 생각하는 전문성 있는 사람들 이런 식으로 말하자면 비대칭이 되니까 이거는 굉장히 저는 효율적인 선거 전략이죠.
혁신적인 인물.
그러면서 지금 완전히 구도를 조금씩 바꿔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게 나오느냐. 지금 정권 심판론이 매우 높잖아요. 어쨌든. 근데 이렇게 돼서 만일 저는 또 인천 그러니까 명룡대전 잠깐 얘기하면은 이재명과 그 원희룡의 싸움은 미니 이번 총선의 선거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재명은 이재명의 민주당의 대표고 원희룡은 대선 직전 주자에다가 국민의힘의 윤석열 정부의 초기 각료고. 자, 이러면은 정권 심판론이냐 거야 심판론이냐 이 쌍방에 한번 부딪혀보자.
야, 근데 잠깐.
구독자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네.
그러니까 여기까지 끝냈어.
진짜 지겨워하실 것 같다.
그래서 그러니까 끝냈어.
그러니까
이제
예,
지금 옆에서 계속
넘겼어.
너무 오래.
콧바람 소리가.
그러니까 이제 넘겼어. 이제 마이크 넘겼어.
자, 한마디로 정리하면 행동대장은 보스의 실책을 가릴 수 없다.
네.
행동대장은 보스의 실책을 가릴 수 없다.
실책을.
지금 자기가 안 되니까 보스가 너가 대신 가가지고 너 얼굴로 한번 해봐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니에요? 얼마 전에 너 마음에 안 드는데 그만둬 라고 말한 거는 누구예요? 그 보스 아니에요? 윤석열 대통령이잖아요. 그러니까 한동훈이라고 하는, 저는 뭐 생각할 때 정치검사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여의도 사투리 안 쓴다 그러는데 알고 봤더니 서초동 사투리를 좀 쓰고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 와가지고 뭔가 새로운 면모로 선거 치러보겠다 그러면서 보스의 실책을 가려보기 위해서, 아니 86 운동권 척결하는데 제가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밑에 사람들 이렇게 모아가지고 운동권 어디 있나 막 찾아보고 그쪽 지역에 들어가 <laughs> 막 가 싸워서 이겨 살아 돌아와 이렇게 하는데, 제가 볼 땐 전멸할 것 같은데.
그런데 그 점이 전멸할 것 같은데도 약간 신선한 느낌은 있어요.
에?
왜냐하면 그전에는 인재위원으로 영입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당연히 서초 강남 주련이, 용산 주련이 약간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영입된 사람들이 기꺼이, 심지어 여당에 영입된 건데도 기꺼이 나는
그렇죠.
누가 영입돼서 지금 험지로 갔어요?
뭐 호준석도 있고 저 누구야 윤희숙도 있고 김규.
호주석밖에 더 있어요? 윤희숙은 원래 서초에 있었죠. 서초 다시 주기 어렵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북성동으로 보낸 거고, 아, 갑으로 보낸 거고, 그 다음에 태용호 의원은 왜 586을 잡겠다 그러는 거예요?
태용은 왜 잡겠다고 하는지 이유를 알아요?
아니지. 그러니까 북한 문제를 다시 한번 아니 그러니까 외교 안보 문제를 한번 얘기해 보자는 거지.
난 잘 모르겠어. 이해가 잘 안 돼. 아니 왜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그래도 아니 본인들의 의도에 어떻든
왜 이해가 잘 안 돼, 저는.
그럼.
간에 정치는 보여준 거잖아요.
중립을 지켜주세요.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그 모습이 보기가 이렇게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건 아니냐는 거예요.
<laughs> 중립을. 아니 그러니까 잘 이해가, 논법이 잘 이해가 안 돼서 그래서 제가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서 호준석 전 앵커는 바로 뭐 직행해가지고 정치권으로 가서 뒷말도 많기도 했는데 뭐 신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호준석 전 앵커 말고는 제가 볼 때 신선한 느낌은 별로 없고요. 또 강세 지역에 제가 가가지고 이 한 몸 그냥 확 희생해가지고 선거구도 만드는데 기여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볼 때는 다 살아 돌아오기 어렵다.
그럼 민주당 쪽에서 좋은 거 아니에요?
네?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 좋은 건 그러니까 좀 어이가 없죠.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 잡겠다고 해서 선거 구도를 만들겠다고 노력하고 한동훈 얼굴로 새로운 프레임을 만들어서 민주당은 다 부도덕한 집단이야.
네.
저 86 운동권이 드글드글한 저런 집단 우리가 심판해야 돼. 이거 만들고 싶지만 제가 볼 때는 윤석열 대통령이 버티고 있잖아요. 대통령이 뭐 오늘도 막 움직이던데 한동훈의 그 작은 몸집으로 대통령 가려줄 수 있을까? 제가 볼 땐 국민들은 윤석열 대통령 얼굴 봐요. 대다수는.
실제로 박지원 전 국정원장도 라디오 방송에서 아니 뭐 편하게 고시 공부해놓고서는 왜 기득권 비판하냐, 운동권 청산 자격 있냐라는 발언을 했어요.
응? 뭐 기득권 한동훈 뭐 지금 비대위원장만큼 기득권이 없죠.
동의하세요?
집안도 뭐 좋고 돈도 많고 뭐 공부 잘하고 뭐 소년등과 해서 뭐 그다음에 쭉쭉쭉쭉쭉 그 특통으로 그냥 특수부 검사로 계속 생활하고 했으니까 그렇긴 한데 뭐 저는 그렇게 비난하고 싶지는 않고요. 뭐 누구나 삶의 이력은 다를 수 있는데 한동훈 위원장이 지금 제기하는 프레임이나 이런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려지지도 않을 거 가려보겠다고 애쓰고 그리고 선거 프레임 만들겠다고 운동권 세력 심판하겠다고 해서 국민들이 거기에 다 설득되지도 않을 뿐더러 윤석열 정부 그 실정이 너무 많아요.
오, 예.
뭐 예를 들면 아까 시장 논리를 뭐 얘기하셨는데 아니 구독자 떨어질라. 제가 짧게만 얘기할게요. 시장 논리 얘기하셨는데 작년 소비 감소가 20년 만에 20년 만에 최대폭으로 하락했어요.
저희 어차피 떨어질 구독자가 없어요.
그리고 반도체 부진으로 제조업 생산이 외환위기 이후 최대 폭으로 감소했고요. 그리고 뭐 이런 경제 수치를 다 일일이 제가 뭐 얘기해달라면 다 얘기하겠지만 구독자 떨어질까 봐 제가 얘기 안 하지만, 네?
<clears throat> 아니 나는 시장을 얘기한 거는 시장에 실패할 수 있어요. 시장에 실패할 수 있지만 시장을 무시하면 안 된다는 거지.
아니 그렇게
근데 문재인 정부는 시장을 무시했어.
아니 그러니까 시장을 존중해가지고 윤석열 정부는 경제 살렸냐고요.
윤석열 정부는 시장을 아니 그러니까 실패는 할 수 있지.
그리고 재정 건전성 얘기하면서 작년에 세수 56조 펑크 났다는 거 아니에요?
누구나.
올해도 또 펑크 난다는 거 아니에요? 돌아다니면서 형님이 야 과자 사 먹어, 아 막걸리도 한잔해 그러면서 막 감세해 주잖아요 지금.
현금을 안 준다니까.
그래서 이제 바로 20, 30대는 누구는 무시했고 누구는 실패했으니 뭐 이제 해외 사정이 어떻든 간에 우리 살림살이가 팍팍한 건 사실이니 그러니 너 그렇다고 여기가 실패했다고 해서 무시한 민주당에 표를 주고 싶진 않고 요 표가 갈 데가 없었고 지금 그대로 갇혀있는 채로 어디로 가야 되나 하면서 제3지대를 보고 있어서 저희가 다음에 자연스레 제3지대 이야기를 할 건데 그 전에 잠깐 이야기 마무리할 겸 해서 물어볼 거예요.
예. 예.
이 운동권 청산이라는 프레임을 갖고서는 아 저게 이 시대에 먹히겠어라는데도 불구하고 뚝심을 갖고 밀고 계시단 말이에요. 계속 밀고 있는 걸 보아하니 이제 어느새 그 윤한 파동은 어느새 이제 1차는 마무리가 됐어요. 그러면서 그냥 이제 한한테 완전 공천권이 왔나? 이제 완전 운전석에 앉아있다고 봐도 무방한가 싶어요. 어떻게 보세요?
제가 그러니까 윤한 갈등 이후 이제
운전석을 내줬다고 봐야 돼요?
냉정하게 평가해 주세요.
냉정하게 제가 화요일 날 이제 오찬 회동했었잖아요.
네. 그렇죠. 민생 이야기만 했다.
제가 이제 그 다음 날 이제 뭐 저기 한 서너 개 방송에 나갈 일이 있었어요. 뭐 종편도 있고 지상파도 있고 보도 채널도 있었는데 나가서 제가 정치 번역기를 다 돌렸습니다. 그 말에 번역을 했어요.
오케이. 해주세요.
한동훈에게 질문했잖아요.
네.
공천 그럼 당이 하냐. 근데 목소리 톤이 아주 높아져요. 뭐 당연한 걸 묻냐. 그게 원칙, 그게 팩트다. 얘기하는데 저는 딱 감이 왔어요.
뭐요?
정리가 됐구나. 윤한회동에서 정리가 됐구나.
아.
그러니까 정리라는 이런 거죠.
누구에게로? 예.
제가 보기에 자 그러면은 공천 얘기를 2시간 반 동안 안 했겠어요?
예.
안 했다면 그것도 이상한 거죠. 총선 전략을 대통령과 여당 대표가 만나서 안 했겠어요?
뭐 여러 명이 있어서 할 시간이 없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네.
했겠죠. 없었다는 게 공식적인 입장인데 그래도 짧게라도 뭐 했겠죠.
네.
아니면 같이 있어도 뭐 카톡으로 하긴 뭐 <laughs> 부부가 한 침대에서도 카톡한다고 그러니까.
<laughs>
체리 따봉도 보내주고.
그런데 이제 제가 거기서 이제 느끼는 감은 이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런 방향으로 가고 이런 총량으로 가고 이런 공간에 이렇게 해서 가겠습니다. 보고를 했겠죠. 그러니까 대통령 오케이 그러면 이런 식의 어느 정도까지 이제 한번 이제 이것 정도는 어쨌든 총량을 놓고 보고 이제 한 위원장이 이제는 그립을 쥐고 한번 해봐라. 총선 한번 해봐라. 그러니까 일단 갔다 나와서 표정도 좀 밝아졌고 좀 뭔가 짐을 던 듯한 얼굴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부터는 그래서 그 다음 날부터 나오는 메시지의 톤들이 쫙 정교해지고 조금 힘이 실렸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봐요. 이제는 뭐 이제 윤한 갈등 얘기는 안 나와요. 다만 이제 변수 같은 건 있어요. 뭐 어떤 게 냐면 유승민 의원 카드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다시 이게 촉발될 수도 있는 약간 여지들은 있는데 기본적으로 큰 틀에서 이제 정리는 됐다.
네. 아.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권에서 내용 같은 건 이제 나올 일이 없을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서천 가가지고 추위에 오들오들 떨게 했는데 대통령실 가면 가니까 따뜻하잖아요.
따뜻했지.
밥도 주고 차도 마시고 연출 사진이지만 저기 봐봐, 우리는 같은 방향을 보고 있잖아.
그러니까 네. 2시간 봐도 차도 주고. 네. 아, 그렇지. 뭐 PI 측면에서 원래 그렇게 하는 거니까.
이거 사진도 찍어가지고 막 언론에 공개하고 잖아요.
네.
차기 대권은 너한테 줄 수도 있어? 라고 말했을까 혹시? 저도 그게 궁금하긴 한데 지금 한동훈 위원장이 공천 주도권 행사한다고 국민의힘의 현역 의원이나 뭐 지역위원, 당협위원장들이 얼마나 믿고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한번 제가 붙들고 물어보라고 얘기하고 싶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동훈 위원장이 당 기여도 평가 그거 15점 배점 있는데 A부터 D까지 평가하는 거라고 하잖아요.
내 구간 나눠서 하는 거죠.
예. 그 배점 간격이 넓어가지고 이게 여론조사한 것만큼 크게 작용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비대위원장이 공천 채점한다는 건 처음 들어봤어 정말.
아니 원래 그게
점수 매긴다는 건 처음 들어봤어.
원래 당대표하고 원내대표가 하는 거예요. 그게 원래 정량적 평가인데 대표가
아니 그러니까 평가원이 이 대입 학생들한테 수능시험 문제 내는데 야 답답해. 아 이거 자꾸 이 카르텔이 있네. 그럼 대통령이 가가지고 내가 한번 가가지고 해볼까? 그렇게 덤벼들면 안 되잖아요.
아니 원래 당대표들이 했다니까. 근데 비대위원장이 당대표예요. 근데 자기 일을 안 해 그럼?
공관위에서 평가한 거 올라오면 그 명단이 올라오는
아니 원내 활동, 당 기여도 그 부분만.
아이 그러니까요. 오해 살만 하니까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표가 민주당 자 후보들 당 기호도 내가 평가하겠습니다. 그래서 평가했다고 생각해봐요. 국민의힘에서 뭐라고 하겠어요?
당연히 안 돼. 왜냐면 이게 충돌이야. 본인도 후보인데 어떻게 누굴 평가해.
아이
근데 한동훈이 후보가 아니잖아요.
그러니
대신에 TK에 25개 지역구 있는데 한 10곳 정도가 우리 용산에서 가셨다는 거 아니에요?
두 분의 말씀, 두 분 말씀을
그 정도인데 거기에다 평가하는데 이 사람은 내 사람이니까 점수를 이렇게 주고 용산이니까 점수를 빵점 줘야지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라는 거예요.
아니 이거는 현역 의원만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아예
두 분
신당
하여튼
이야기를, 네네. 두 분 이야기를 정리하면은 김성완 평론가님도 어느 정도 주도권을 가지고 왔다는 점에 동의를 하시는 것 같네요.
상관없어. 예. 아, 그럼 맞죠. 예.
지나친 주도권을 가졌다라고 지금 비판하시는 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주도권을 갖고 온 게 아니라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이거는 그 여기 용산에서 오는 친구가 경쟁하려고 대기하고 있는 곳이니까 여긴 점수를 좀 깎아줘야지 이럴 거라는 거지.
네. <laughs> 주도권을 쥐고 있는 게 아니라 하청업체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건가요?
평가하면서. 아 그렇죠.
알겠습니다.